아버지를 만나기 위해 시골로 내려갔죠. 그런데 어! 어머! 아버지! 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지, 지금 다른 분이랑 살림 차리신 거예요?
뭐야?
어머!
아유.
아!
Oh my God.
아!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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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나도 이제 나이가 들었고 노년에 나랑 맞는 사람이랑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내 삶을 좀 살아야겠다.
아버지의 모습이 어머니와 겹쳐 보이면서 그냥 체념하게 되더라고요. 아, 아버지, 아버지 마음 잘 알겠어요. 아, 그럼 차라리 어머니랑 황혼 이혼하시고 사시는 게 낫지 않겠어요?
그치.
사실 어머니도 다른 분 만나시던데. 그런데 제 말을 들은 아버지의 눈빛이 갑자기 돌변하더니
뭐? 이 옆에 내가 미쳤나? 감히 바람을 피워! 이혼은 절대 안 된다! 너는 네 엄마 바람 나는 거 단속도 안 하고 뭐 했어 정말?
왜 이렇게 잘해?
야, 너무 잘한다.
<laughs> 어.
악역이 많이 들어와요. 서태지까지.
아니 뭐 이렇게 잘해? 음.
아, 바람 피운 건 아빠도 마찬가지잖아요.
나랑 네 엄마랑 같냐?
아니, 아버지도 할 말이 없죠. 이런 걸 내로남불이라고 하나요? 두 분 각자의 연애를 이해해야 하는 걸까요?
아.
늦게라도 서로 맞는 짝 찾았으면 됐지 뭐.
아,
아니 근데 사실 이 썰남분이 엄마의 외도 사실을 알았을 때 어떤 심정이었을까요?
음.
근데 일단은 이게 이제 엄마가 혼자 되신 게 아니잖아요.
네, 그러게요.
근데 분명 아버지도
그니까.
어.
계시는데 엄마가 너무 상처지.
상처진 남 아들한테도.
근데 처음 아들이 알았을 때는 엄마만 바람핀 줄 알아서 상처였는데 그거는 아들뿐만 아니라 모든 딸들도 상처였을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아빠가 불쌍하고 막 혼자 시골에 계시는데 그럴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안, 안 그래요?
안 그럴 것 같아요, 저는. 굉장히 제가 이유를 찾아볼 것 같아요. 우리 엄마 왜 이렇게 했고 아빠는 왜 이렇게 했지? 그래서 이유를 찾아보고 아, 두 분이 그럴 수밖에 없었네라고 자기가 설득이 되어지면 행복하게 박수 쳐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
근데 분명히 그렇게 안 할 거예요.
음.
왜? 분명히 그렇게 안 할 거예요. 왜? 자기가 좀 창피하지 또 우리 엄마 아빠가 서로 뭐 바람 자기가 먼저 해. 자기 먼저 생각할 거라고요.
맞아, 맞아.
그 썰남도.
아. 아.
어.
그래서 이제 진짜 속마음이 뭔지 이렇게 좀 들여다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.
아.
아.